오늘 분석할 경기는 25년 1월 6일 국내 농구 두 게임 준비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에 짧게 저희 정보공유방 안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가입 요구 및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편하게 입장하세요. 분석방 입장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 정리는 마지막 페이지에 있습니다만 내용 분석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 삼성생명 대 신한은행입니다. 삼성생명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65대 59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배혜윤이 16분여 출전 시간밖에 소화하지 못했지만 이해란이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를 통해서 세컨 득점을 만들어냈고 키아니 스미스가 해결사로 나섰습니다. 조수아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기본부터 충실히 하는 가운데 위기를 넘는 힘도 좋아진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신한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하나은행 상대로 56대 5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57대 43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타니무라 니카, 신지현이 분전했지만 최이샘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무리한 3점 슛의 적중률이 많이 떨어졌고 패스 타이밍, 스페이싱 타이밍이 맞지 않았고 중요한 상황마다 턴오버가 계속 나왔습니다. 제공권 싸움에서 배혜윤, 이해한이 버티고 있는 삼성생명의 전력이 우위에 있으며 백코트 에이스 키아나 스미스는 부상을 털어내자 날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유리함이 있는 홈경기 일정이며 삼성생명은 흔들렸던 수비 조직력에 대한 정비가 끝난 모습입니다. 삼성생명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서울삼성 대 부산 KCC입니다. 서울삼성은 직전 경기 홈에서 대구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77대 11 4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정현이 분전했지만 코피 코번이 침묵했고 마커스 데릭슨이 독감으로 두 경기 연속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네요. 상대의 거센 수비와 빠른 공격을 막지 못했고 이정현의 휴식 구간에는 2대2 플레이에서 공격의 실마리를 풀어주는 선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부산 KCC는 직전 경기 홈에서 원주DB 상대로 86대 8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수원 KT 상대로 68대 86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승현, 디온테 버튼이 분전했지만 최준용, 송교창, 정창영이 이탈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입니다. 승부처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도 밀렸으며 하웅이 상대 수비에 꽁꽁 묶였습니다. 최준용, 송교창, 정창영이 이탈한 공백으로 4연패에 빠진 부산 KCC입니다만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디온테 버튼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긴 슈팅 거리를 막기 어려운 코비 코번의 약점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이며 독감 증상으로 두 경기 연속 결장한 마커스 데릭슨의 몸 상태가 많이 회복되었다고는 하지만 정상 컨디션이 아닙니다. 부산 KCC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정리는 삼성생명, 부산 KCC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프로토를 좋아하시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 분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추가적인 정보만 쏙쏙 빼가셔도 됩니다. 더 좋은 스포츠픽을 원하신다면 이상한 유료 가입방에 불필요한 지출하지 마시고 유튜브나 픽 공유방에서 여러가지 픽들 참조하신 뒤에 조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운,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